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요. 오늘은 특별하게 제가 어, 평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음, 영상을 올립니다. 사람이 살면서 다투고 싸우고 또 의견이 안 맞고 갈등과 문제들이 참 많아요. 살면서 그런 거 안 겪어보는 사람 없을 것 같고요. 어, 모든 사람의 문제가 또한 그런 다툼과 분열과 갈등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 가운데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고민해 봤어요. 그런데 그 평화는 계산적인 것이 아니더라고요. 계산적인 것이 아니고 마음에 우러러 나오는 것이어야 되고, 그리고 뭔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바라거나 기대하는 거에 대해서만 집착하는 것도 아니고요. 근데 그렇게 되기가 어려운 게 인간의 본성이잖아요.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어, 원래 집안 식구가 원수다라는 말이 있어요. 어, 식구들과의 관계에서 원수가 될 수 있다면 그것을 또 대처하는 방법은 아무래도 자신, 자기 자신이 먼저 변하면은 상대방도 바뀔 거라는 생각은 하지만 그 자기 자신이 바꾸, 바뀐다는 거가 얼마나 힘든지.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어, 정신적으로 마음적으로 아주 히스테리가 심하게 생길 때도 있고, 또 그래서 음, 정리정돈이 안 되는 그런 취약성이 많아서 답을 잘 빨리 못 찾는 편이에요. 그래서 답을 빨리 못 찾기 때문에 많이 생각하고 고민하려고 하지만 어, 생각도 마음도 휘발유처럼 자꾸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갈등과 분열, 다툼, 원수시간 이런 것이 생길 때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누구나 그렇겠지만요. 하지만 저는 진실, 진솔한 이야기 또는 정직함이 가장 최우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정직함이 없다면 그 어떤 모색이나 모의도 다 든든하지 않은 것 같아요. 모든 의견의 수렴과 수립을 위해서 정직은 기본이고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어, 정직하지 않음으로써 우리는 갈등과 분쟁을 이루지 못하고 평화를 누리지 못한다라고 저는 감히 단언합니다. 어, 이렇게 말을 하고 나니까 제가 속이 시원합니다. 감사합니다.